펭귄 15년만에 비빙수 이거 맛있겠다 나 저거 처음 봐 비빙수 먹을래? 어디서 먹어 <laughs> 어디서 먹 <먹어? 웃음> 아니 여기 먹을 데가 있냐고 근데 일단 난설레 나도 들어가는안인데있 있는 거 확실해 How I love a sudden you acting jaded. Oh, keep it on the low. Said that you just want to keep it casual. Uh, oh, that wasn't in the channel. No, can't believe I did. Fell for you the version inside my head. Day Shavu had me thinking of you. But the past is a past. Glad that it's so news. Around on your board with your angst and your issues, I guess they scored on oh. Skater, boy, skater, boy, now you're gone. I'm get free, Skater, boy, skater, boy, you were no good to me. The way you strung me along, and I just took it. can't believe you put me through all that bullshit. Oh. Keep it on.

i don't don't getting free. Skater, boy, skater, boy, you're no good to me. The way you strung me along, and I just took it. Can't believe you put me through all that bullshit. No, keep it on the low. So you're my No, can't believe I did. Tell for you the version inside my head. 진짜 맛있는 냄새 나. 난리 났다. 브이로그 큰일 났어. 오늘 밥 먹은 걸안 찍었어. 밥 다시 먹어야 될 판이야, 지금. 큰일 났어. 지금 어떡하면 좋아? 이겼나 샀나? 이겼지, 이 경기는. 너무 귀엽지. <목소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8월 11일입니다 오늘이 무슨 날이냐면요 수강신청을 하는 날이에요 제가 또 2학기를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직업 역량강화 진로특강을 듣고 있는데 그 와중에 수강신청을 성공해야 돼 그나마 1학기보다 다행인 건 이번에는 일괄신청이 5개나 한 2-3개 정도만 건지면 될것 같습니다 이번 수강신청 화이팅 지금 진짜 너무 떨려요 진짜 리치겠어요 앱으로 할까요? 요즘 앱으로 되는데. 하, 어, 매번 고민한단 말이야. 이렇게. 이런 정성을 보여가면서까지 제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성공해야 된단 말이야. 아, 나 진짜 잊어버리겠어 어떡해요. 아 40초 남았어. 아, 심장 뛰어. 지금 약간 심장이 어, 너무 뛰는데? 지금? 내가 느껴지는데? 안 열려! <laughs> 와나 기절. 안 열려요. 진짜. 잠깐만요. 전공은 진짜 안 빠지거든요. 근데 지금 다른 이 교수님 단속도 전공이 초과거든요. <laughs> 됐어! 다실 <다시> 됐어요! <laughs> 미쳤다. 아, 나 지금 콧물 나와. 저 일단 전부 클리어했고요. 일단 저에게는 틀의 시간이 더 있으니까 일단 카메라를 끄고 다시 특강을 들으러 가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조카 슬로 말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수업이 끝나기 쉬운 데인데 이거 지혜여도 잊힐 것 같아요. 진짜 뛰쳐나가고 싶어요. 갈때 다시 카메라 켤게요. 안녕. 일주일 전만 해도 15,000원 됐고 그거는 또 엄청 비급겠는데 하고 사다 갔다. 90대 3만 원. 음. 그러면 천만 원하고 천만원 하면 1억 넘게 이억 되는 거네. 아, 이나 오늘 더운 날이네 그냥 더운 날이잖아. 심지어 나 어제 뉴스보다 엄마랑 싸우는 거야 이거 진짜 시키면 하잖아. <laughs> 어, 다 먹고 하자. 어, 반다 남겼는데, 내가 굶은 효과가 컸나봐. <laughs> 생리물처럼넘어가네 <목걸음> <재밌 Então, 목걸음> 오늘따라 몸이 야정같지않는걸내 마음이 모르나 봐때마침네가 좋아했던 옛 노래도 흐르니 다시 손�� 위험해, 위험해. 소 템세스 내내 We on the we on h i s s h 감정을 조금에 떠간 한 순간에 우리가 그 이토이 쓸 s 한날 시턴 하긴 싫다만 편히 널 그리워라 right. 인생 뭐냐 어차피 할수 없는 일인데 I k i l l 잠이 약해질수록 술이 더 세지네 이런 때가 싫겠지만 이해해 인생 뭐 있냐? 여장 뒤에 마지막 페이지인데 I know I l l never take this 그칠 때만 되면 또 다시 비가 내리네 난잘 지내 <목소리> My love language Is your time and attention Won't you give some of it to me I'm gonna walk I've been feeling neglected and I want you to show me can we get back on the same page tonight can we stay don't talk to me talk to me' take it 독일 맥주같다베네스가 아, 원래 독일 맥주인가 아니 이걸 누가 하루 브이로그로 붙어 내가 봤을 더 이거 한 3일은 눠고해도 돼. о 울 к у � r e 그립 박자 적나 이거 봤는데 카롤인가, 영화가 내 <목소리도> 좋아하는어 <목소리도> i